네.
2023년 범띠 하반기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범띠분들은요, 뭐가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하면서 성사가 잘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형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대신 하반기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점점 조금씩 더 많이 풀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50세 되시는 이제 범띠분들은요, 제가 상반기에 좀 욕심을 많이 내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하반기 역시나 큰 욕심을 내지는 마시고요. 현재 자리를 잘 보존해 나가시는 것이 저는 최고의 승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괜히 여기선 안 될 것 같고, 아, 여기 있는데 또 이건 또 안 될 것 같고, 바꿔볼까 변경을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변화를 주지 마시고 현재 자리를 잘 보존해서 이끌어 가시는 게 저는 좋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혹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추가로 뭘 늘리시거나 문서를 잡거나 이런 것들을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부터는 더 많이 바빠지실 거예요. 그러니 불안해 마시고 올해까지는 현 자리 보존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62살 되시는 범띠분들은요, 이분들은 제가 상반기에 이제 점점 날개를 펴서 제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좋은 운기죠. 그래서 그 전에 내가 이루어놨던 것들에 정말 쨍하고 빛을 볼 수 있는 한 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반기에도 이제 성사되는 계약이라든지 이제 금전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수직 상승을 하는 운기거든요. 그래서 62살 되시는 분들은 금전적이나 사람적이나 뭐 영업, 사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운기가 좋습니다. 많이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올해 74살 되시는 범띠이신 분들은요, 제가 잔병치레가 있고 알고 있던 병이나 병질환이라든지 모르고 있던 병치레라든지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돈거래는 절대 하지 마시라고 제가 상반기 말씀드렸습니다. 하반기에는 그래도 내가 자꾸 나를 보면서 주변 사람이든 누구든 가족이든 내 돈을 좀 탐을 내고 좀 뺏어가려고 하는, 좀 빌려줘라, 내가 어렵다 이렇게 하면 범띠분들이 또 인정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안 주실 수가 없어요. 특히나 돈거래는 아직은 안 됩니다. 앞으로도 안 돼요. 차라리 그 돈 있으시면 병원 가서 검진 받으시고 영양제라도 맞으시고 좋은 거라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금전을 좀 잘 쥐고 있어야 되는 한 해다. 그래야지 내가 그 뒤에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거라고 보입니다.
특히나 좀 잔병치레, 이런 병치레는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반기에는 내가 이런 병이라든지 이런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알고 가실 테니 조금 더 조심하시고 조금 내 몸을 보완하고 챙기시면서 가시되, 아까 얘기했듯이 금전적으로 내가 괜히 돈을 진짜 서서 빌려주고 엎드려서 받아야 되는 격입니다. 돈거래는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범띠의 하반기 운세를 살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이제 금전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똑같이 운기가 굉장히 상승하는 운기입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좀 힘드셨다고 해서 지치지 마시고 하반기를 또 도모를 해보시면 좋은 성과들이 많이 이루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